안녕하세요, 석류나무입니다. 아, 아파트 뭐 텃밭은 이제 뭐 끝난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수목원 아니면 뭐 나무 정원 이 정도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식물은 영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무를 뭐 키우고 있는데 어, 이렇게 크고 있어요. 크고 있고 백향과를 끝을 잘랐더만은 곁가지가 지금 나와갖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꽃이 피고 열매가 며칠 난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 카메라를 놓고 사진을 찍으려 했는데 이 부분이 부러졌어요. 그래서 지금 순간접착제로 발라놨는데 이거 다 굳히면은 어, 무화과 나무를 오늘 하나 어, 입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화과 좀 달려 있는데 어, 여기에다가 무화과를 심으려고 그래요. 토마토는 지금 엄청 잘 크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맨 오른쪽 거 토마토가 세 개인데 맨 오른쪽 거 요놈을 철거를 하려고 그래요. 철거를 하는데 여기서 밑동을 여기를 잘라내고 여기를 파내가 요 주 지점에다가 무화과를 심으려고 그래요. 토마토도 같이 키우면서 일단은 그렇게 해보려고 그럽니다. 지금 여기 나, 비파나무, 그리고 저기는 나중에 뭐 약초나 뭐 이런 작물 작은 걸 키우고 여기를 어, 무화과를 심으려 했는데 이, 이 토마토가 너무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그래갖고 아까워갖고 할 수 없이 어, 블루베리 옆에 여기다 심을 겁니다. 심어놓고 다음 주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조금 있다가 심는 과정을 다시 한번 올릴게요. 어, 그리고 어, 우리 아파트 앞에 아파트 공사장 많이 발전을 했나? 비가 오고 이래가 며칠 동안 공사를 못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나마 그래도 이 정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저 앞에 산, 저 끝에는 화학공단. 자, 행복한 연휴 되십시오. 감사합니다.